다음 경기는 김행직 선수의 경기를 중계 방송해드립니다. 네덜란드의 요리센 선수와의 맞대결이고요. 되돌아오기 정교한 득점입니다.
와, 네, 과감한 공격 좋습니다.
또 구력이 굉장히 중요한 스포츠잖아요.
그리고 맞죠. 그리고 이제 주니어 시절, 어린 시절에 중반에 당구 스포츠 선수로서 늦은 나이에 이런 성적을 낼 수 있던 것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의 또 체육 시스템의 하나의 도움이기도 합니다.
낯선 그렇군요.
차민 선수가 인천체육회에서 지금 지원을 받고 있는데 체육회 소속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생활에 대한 자, 더블 쿠션의 공격이죠. 노란 공을 절반 정도의 두께를 겨냥해서 키스 타이밍을 잘 잡아내는 게 가장, 되돌아오기를 시도하는군요.
네.
야, 와, 참.
득점입니다.
일목적공과 원쿠션과의 거리가 굉장히 멀었는데요. 그리고 그 먼 공간에서 풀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좀 더 많은 속도를 구사해야 될 것 같은데, 회전과 두께 하나만으로 이 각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네요.
네. 네. 일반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스트로크와 사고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큐를 바짝 세운 상황에서 바깥 돌리기. 지난 결승.
저희 그 32강 경기가 시사하는 바가 많아요. 천하의 딕 야스퍼 선수도 초반에 이충복 선수가 5점을 하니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 따라갑니다.
행운이 초반에 너무 많은데요.
들어갑니다. 산체스의 옆돌리기. 직접 맞아줍니다. 쪽면을 공략합니다.
조금 두께를 도톰하게 써서 밀림이 살짝 발생해야 되죠.
여유있게 감기면서 득점.
저런
옆돌리기 회전으로 또 한 번 성공. 4득점.
지금 같은 모습은 이제 샷을
3입니다. 차명종 선수의 네 번째 공격입니다. 바깥 돌리기로 득점. 안으로 짧게 떨어지면서 좋습니다. 연속 득점.
세계적인 선수를 맞아서 위축되지 않고 일단 인터벌이나 샷 타임을 보면 본인의 평소의 흐름과 리듬을 그대로 잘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명성을 얻게 될 겁니다.
자, 흰공 키스가 났는데요.
아, 네.
따라가나요? 따라갑니다.
오, 네. 행운의 득점 한번 도와줬어요.
자, 공평하게 한 번씩 나눠갔습니다.
네.
차명종 선수가 다른 선수들과 다른 점
이제 대회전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이렉트 가기는 조금 무리수가 있죠.
무난하게 떨어지면서 연속 득점.
이렇게 못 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경기력을 보여주죠.
그러니까요.
자, 차명 선수가 그에 조금도 지금 뒤지지 않고 본인의 경기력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선수예요.
본인 클럽에서는 2점대 에버리지가 수시로 나오죠. 이런 큰 무대에서 좋은 경험을 하고 하면 이제 클럽에 있는 본인의 편안해지면 본인의 기량이 이제 점점 올라가는 거죠.
어느 정도 최근에는 이제 또 연습장을 오픈을 해서 또 연습 자체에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키스 잘 뺐고요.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데 공의 배열 자체가 단순해서 잘하기 힘들어요. 공의 배열이 어렵고 난해한 공은 연습할 만합니다. 재미도 있고. 그렇지만 쉬운 공을 반복해서 연습하는 건 정말 지루한 일이거든요.
맞아요.
승부는 결국은 기본공, 쉬운 공에서 납니다.
예.
쉬운 공을 득점을 했느냐 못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이제 득점을 예상이 쉬운 공을 어떻게 배치를 만들고 어떻게 이끌어내냐가 이 선수.
자, 차명종 선수가 좋은 기회에서 바깥 돌리기. 득점됐습니다.
자, 안으로 돌리기 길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짧게도 가능하지만 그렇죠.
포쿠션으로 돌아서 득점. 네, 두 선수가 어느 정도 초반부터 이제 꽤나 빠른 템포로 진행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템포에서 실수가 나오는 상황인데 어느 선수가 과연 하이런으로 좀 초반의 흐름을 장악할 수 있을지요.
산체 선수의 저렇게 정확한 두께는 완벽한 스트로크의 리듬, 예비 스트로크의 리듬, 자세에서 나오는 거죠.
길게 늘어뜨립니다.
네, 아름다운 공의 진로입니다.
석점.
회전이 없는 공의 각도가 좀 가장 어려워요.
또 여기서 산체스가 제동이 걸립니다. 산체스 선수가 지금 10이닝 동안 공타가 없는데요. 하이런이 넉점, 장타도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에버리지 2.0을 치고 있으면서 가장 세상에서 안 되는 당구가 안 되는 듯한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키스는 잘 뺐고요. 차명종 득점됩니다.
산체스 선수의 마음은 이런, 자세가 불편한데요.
5 쿠션 완성합니다.
네, 좋아요. 자, 낮은 당점으로 옆돌리기.
5 쿠션 돌아와서 득점으로 갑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집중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4연속 득점. 앞선 박수 소리는 아마도 이제 옆 테이블에 브롬달 선수에게 갔던 박수 같아요.
네, 지금 대한민국의 이 대대 문화가 매우 건전하게 잘 보급이 돼 있고 정숙하게 당구를 치는 연습들을 많이 하시는데 선수들은 이제 조금 이제 예민하면 안 돼요. 주위에서 어떤 환경에 시끄러울 때도 있고 목소리도 예민한 선수들이 있거든요. 선수들은 그런 것들을 조금씩은 이겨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샷을 하고 난 다음에 누가 떠들어서 박수를 쳐서 득점을 못했다, 다시 물러달라 이런 거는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정말
하이런이 전반전 마지막 이닝에 나오고 있고요. 자, 짧게 떨어집니다. 완벽한 속도군요.
그런 순간 이제 3.0, 4.0이 넘어가 버리는 거죠.
아직은 그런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차명종 선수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네.
자, 공을 닦았고요. 효과를 볼까요?
자, 완전히 짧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효과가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더 이상 대회전이 원래는 이제 다이렉트로 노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짧게, 저렇게 짧게를 예상하고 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렇죠.
거죠. 내가 속도를 먼저 정하고 그 속도에 맞는, 원쿠션의 설정을 잘 해야 됩니다.
자, 산체스의 공타 없는 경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반대로 말하면 아직 차명종 선수가 공을 잠그는 듯한 의도를 보이지는 않고 있다라고도.
자, one bank 넣어치기, 무난하게 백스윙을 줄이고 다이렉트로 맞추겠다는 의도죠. 네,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좋아요.
지금 이제 쇼트 스트로크. 자, 짧게. 이런 부분들에서 회전이 조금 조금씩 많네요.
자, 여기서 힘이 남아 있어요.
네, 득점이 되었지만 조금 더 조심해야 됩니다.
네.
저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대회전이 나오나요?
행운의 득.
네, 바로 가죠 지금.
예.
네.
좋습니다.
와, 좋아요. 차민 선수가 대단한 게 저런 거예요. 정말 까다로운 공을, 당연하다는 듯이, 해내거든요.
그렇네요.
초이스를 하고.
설계부터 실행까지 완벽했습니다.
자, 감기면 안 됩니다. 그대로 뻗어나가주고요. 아, 참.
아, 예.
야, 그 어려운 공 이후에 참. 그래서 내 공을 부드럽게 만들고 회전을 통해서 짧아지게 만드는 작업을 했는데 너무 짧아져 버렸던 거죠.
네. 자, 연속 득점 16번째 이닝.
아, 바운딩 참. 와, 네.
편안합니다.
자. 차민 선수 기량도 매우 훌륭하고 세계 정상급에 들어갈 만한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려운 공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칠만한 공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다시 대회전. 키스가 빠졌고요. 자, 두 번째 키스도 없습니다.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정말 잘했죠. 지금 충분히 칠만한 공에서 사실은 키스란 함정이 있었는데 완벽하게 두꺼운 두께에서도 길게.
이게 오늘 경기는 기회는 많이 와요.
네.
좋습니다. 포쿠션으로. 전반전 꽤 큰 점수차로 뒤져있던 차명종 선수인데 후반전에 이 템포를 푸시하면서 대역전극을 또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리고 멘탈적으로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사용해야 됩니다. 자, 장장단으로
와, 정말 난공에 대한 풀이 능력이, 이 선수의 가지고 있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공의 역량, 품질이 엄청나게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이 어려울 때 터무니없이 빠지는 경우가 거의 없네요. 당구에서 사실은 쉬운 공이란 건 없어요. 대신 이제 칠만한 공일 때 조금 더 집중하는 이 선수의 이제
이번엔 부드럽게 갑니다. 코너 돌아서 올라갑니다.
예, 좋습니다. 화려한 샷 빠져나갈 수 있는 공을 잘 읽어내고, 떨어지게 만들었어요.
됐으면 다시 한번 걸어치기.
자, 좋아요.
이번에는 좋아요. 3연속 득점.
와, 네. 함정이 있는 공들을 지금 정말 잘 간파하고 잘 해결해내고 있어요. 지금도 이제 조금만 얇아도 생각보다 훨씬 짧아지는 공이거든요.
다시 옆돌리기입니다.
자, 리듬이 올라오고 있어요. 4연속 득점. 어떤 차명종 선수였기 때문에 결승전에서는 거의 정말 하얀 모습으로 <laughs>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산체스에게 물러났었는데 이 경기는 다릅니다.
네. 그렇죠.
자,
이기기를 희망하고요. 그렇지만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 점 차.
자, 더블 쿠션 들어가죠. 자, 라인.
좋아요. 좋아요.
와.
36대 36 동점. 산체스에게 경종을 울렸습니다.
<laughs> 네네네.
과연 산체스가 어떻게 응답할지. 두 선수 나란히 남은 점수 14점. 대회전 키스.
두꺼웠어요.
자, 그러나 공이 살아있어요. 산체스가 이 공이 득점이 됩니다.
아, 네.
12점 남아있는 산체스, 14점 남아있는 차명종. 자, 벗겨내면서 득점을 이어갑니다.
새로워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반대로 차명종 선수는 정말 차분합니다.
잘 뻗어가면서 득점.
와, 옆돌리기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무리하지 않고 자신감을 바탕으로 슬로우로 부드럽게 해결해냈습니다.
어제 3경기를 치르면서 차명종 선수가 1.3대 에버리지를 기록을 했는데 그건 이제 이기거나 지거나 비길 수 있는 리그전이고 지금 토너먼트의 차명종은 또 다른 모습.
그렇죠. 더 잘하는 스타성이 있는 선수입니다.
자, 지금은 비껴치기로 가는데 올라왔어요.
자, 한 번 더 올라옵니다. 충분해요. 와.
득점으로 해결합니다.
와, 경기장 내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집니다. 천하의 산체스 선수를 상대로 저렇게 과감한 공격을 보여줄 수 있는, 와, 선수가 몇 명이나 될까요?
여기까지 공략을 했군요.
네.
대단합니다. 자, 다시 동점을 향해.
<laughs> 네.
아, 이게 웬일인가요?
아, 이런 모습.
아, 너무 아쉽습니다.
조금 더 차분해져야 됩니다.
살짝 이제 상기가 되어 있는 모습의 차명종 선수인데요.
정말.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네요. 내가 이기에 있는 선수다. 그런, 네, 마음으로 들어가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자, 연속 득점으로 다시 응수합니다.
멋진 기량으로 지금 접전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다시 득점.
자, 보세요. 쉬운 공에서 템포를 늦추고 있잖아요.
차명종 선수 여기서 뭐 반성할 필요도 없습니다. 반성은 뭐 경기 끝나고 하는 거예요.
없죠, <laughs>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는데 차명종 선수가 이제 그만큼의 기대를 받고 대한민국의 당구 팬들에게 차명종 선수에게 기대하는 거는 산체스 선수와의 멋진 경기가 아니라 좀 더 욕심을 부려서 산체스 선수에게 이기는 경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거죠.
예. 이제 자, 길게 끌었어요.
네.
자, 중요한 이닝입니다. 차명종 리버스 엔드로 네, 득점됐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 지금은 이제 자기가 생각했던 범위 안에 들어와 있었던 거죠. 회전 어느 정도 살리고 짧게 바로 맞든지 안 맞으면 리버스 엔드로 맞는 각도가 나왔고, 오히려 리버스 엔드 각도가 좋아요, 지금. 대회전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죠.
자, 크게 돌아서 흰 공 보다 먼저 득점!
<laughs> 아, 아찔했습니다. 야, 지금 타이밍이 정말 아찔했죠.
영혼처럼 스쳐 지나간 <laughs> 느낌입니다.
네.
자, 차명종은 이 템포로 푸시할 생각이에요. 이 템포를 계속 고수합니다. 자, 더 늘어져 줘야죠. 좋습니다. 연속 석점.
이게 보내는 거죠. 너무 길 수도 있어요. 차명종 선수의 스트로크는 충분합니다.
여기서 늘어집니다.
만들어내요!
좋아요. 4연속 득점.
와!
자, 곡선을 통제하는 차명종입니다.
자,
옆돌리기. 직접 5연속 득점.
On bank 걸어치기죠?
갑니다.
살짝 많이 끌렸어요.
돌아서 예, 나갑니다.
네. 네.
예.
시도할 가능성이 큰데요. 자, 살짝 밀렸는데요.
자, 공이 뒤집어졌어요.
네, <laughs> 네, 네.
예. 다시 한번 산체스가 차명종에게 기회를 넘깁니다.
지금 또 완연한 실수입니다. 산체 선수가 저 현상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당점이 높으면 내공이 밀려서 bounding이 효과로 인해서 내려오지 않는 건 모를 리가 없.
차명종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마지막 순간까지 이 집중력 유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길게 돌아서 득점으로 가는군요. 나머지
공을 장쿠션 쪽으로 노란 공과 단쿠션 사이로 뺐느냐.
두껍게 선택을 했고요.
네.
득점으로 갑니다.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바깥 돌리기 직접 들어가는군요.
네. 정말 돌리기에서 저렇게 신중하게 치는데, 네.
자, 마지막이 될까요? 다니엘 산체스.
비껴치기 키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완전히 두껍게 갖다 댔는데요.
다니엘 산체스가 8강을 확정짓습니다.
아, 네, 정말, 와.
명승부를 만들어줬던 다니엘 산체스와 대한민국의 차명종.
산체스 선수가 차명종 선수를 다시 한번 베겔에서 꺾으면서 이번 대회 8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차명종 선수 참 사실은 차명종 선수의 능력 이상의 엄청난 좋은 경기를 보여줬지만 아쉽네요. 차명종 선수 그래도 정말 좋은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차명종 선수.